예, 미적분 29번 문제 한번 볼게요. 실수 t에 대해서 직선 y equal tx-2가 함수 fx와 만나는 점의 개수를 gt라고 할 때 함수 gt가 t equal a에서 t 값이죠. 기울기가 불연속인 모든 a 값을 작은 수부터 크기 순으로 나열한 것을 a1, a2, am이라 할 때 이 함수값 개수 곱하기 마지막 함수값의 곱을 구하여라. 일단 fx가 어떤지 한번 나눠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Fx는 절대값 x가 1보다 클 때, 그러면 fx는 2x가 되죠. 나누면 되니까 절대값 x가 1보다 작을 때는 0, 0 되니까 마이너스 1이 되고 x가 1일 때는 2분의 1이 되겠네요. X가 마이너스 1일 때는 2분의 마이너스 3이 되겠네요. 짝수고 홀수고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그래서 요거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면은 쭉, 쭉 요거는 그래프만 잘 그리면은 문제 푸는 거는 쉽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보면은 정확하게 체크를 해서 쭉 여기를 1로 하고 2분의 1이 하고 이건 2라 하고 1, 2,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요거는 마이너스 2분의 3 이렇게 될 때 한번 볼게요. X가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에서는 2분의 1이죠. 이렇게 그릴 수 있겠죠. 이렇게 쭉 이렇게 그릴 수 있겠고 x가 1일 때는 2분의 1이죠. 아, 이거 잘못 그렸네요. 요거는 x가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는 마이너스 1이죠. 쭉 이렇게 그릴 수 있고 x가 1일 때는 2분의 1이 되겠죠. 마이너스 1일 때는 마이너스 2분의 3이 되겠고 그 다음 1보다 크거나 클 때하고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 요 마이너스 2라고 하면은 이럴 때는 두 점을 한번 끌어볼게요. 이럴 때는 이제 2x가 되겠죠.
때는 2x 이런 식이 되겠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쭉 그려진다. 좀 더 기울기 크게 이렇게 그려지겠다. 이렇게 되겠고, 이제 tx-2 여기서 이제 y equal tx-2하고 교점을 하는데 tx-2는 0, 마이너스 2를 반드시 지나죠. 그래서 요게 이제 기울기가 이렇게 계속 바뀌면서 만나는 점이 바뀌는 점, 그것만 체크하면 됩니다. 개수만 알면 되니까. 맨 처음에는 이렇게 됐습니다. 한 개만 만나다가 쭉쭉쭉쭉쭉쭉쭉 한 개 만나다가 요때 싹 없어지죠. 요 됐을 때. 그래서 맨 처음에 여기 지날 때 음수이다가 마이너스 1 요 지점을 지날 때 체크를 해볼게요. 요때 바뀌죠. 처음에 1이다가 0로 바뀌겠죠. 두 번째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불연속되는 점만 체크하면 됩니다. 요렇게 되겠죠. 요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는 이쯤 되겠죠. t가 0일 때. 여기서는 빵빵빵 하다가 이제 1로 바뀌는 거죠. 그래서 불연속이 맞잖아요. 그럼 요 네 번째는 또 이쪽에 이제 양수가 돼가지고 여기서 한 개씩 만나다가 만나다가 여기 딱 지날 때 이렇게 될 때 이렇게 네 번째가 되고, 요게 이제 또 기울기가 있죠. 이 직선은 기울기가 2다. 기울기가 2다. 그렇기 때문에 기울기가 2 되는 점도 체크를 해야 돼요. 기울기가 2 되는 0, 마이너스니까 요 점을 지날 때 기울기가 2 되겠죠. 요때 딱 바뀌겠다. 쭉, 요 다섯 번째. 요때 요렇게 다섯 번째 딱 되면은 기울기가 2이기 때문에 요거 위에 직선하고는 아래 직선하고는 만나지 않겠죠. 그 다음 또 요 점을 지날 때 불연속되는 점만 개수만 구하면 되니까 완벽하게 다 할 필요는 없습니다. 기울기를 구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건 여섯 번째 이렇게 되겠죠. 여기 지날 때 한 개 더 만나잖아요. 이거 또 지나면은 또 만나는 점이 적어지니까 6에서 올라가면은 위에서는 또 만나겠죠. 기울기가 커지니까 여기서는 안 만나고, 그래서 쭉 또 가다가 저 위에 요 지점을 지날 때 이렇게 지날 때, 요때가 일곱 번째가 되겠죠. 일곱 번째가 되겠고, 이 항의 개수는 불연속점은 총 7개죠. 그래서 m은 7이다. M은 7이고 요 m이 일곱 번째 됐을 때 이 기울기는 어떻게 됩니까? 요 지점을 지나니까, 요 지점하고 요 지점을 지나니까 기울기는 요 0, 마이너스 2하고 1,2 사이에서 이제 기울기이기 때문에 기울기는 4가 되겠죠. 그래서 A7은 4가 된다. 이렇게 하나하나 구별해서 계산해서 7 곱하기 4를 계산하면은 답이 나옵니다. 그렇죠. 여기서 m은 7이고 A7은 4니까 답은 28이 됩니다. 다시 한번 얘기하면은 별건 없습니다. 사실 fx를 정확하게 그려가지고 이 y equal tx-2가 2를 한 바퀴 돌려봐요. 돌려봐가지고 만나는 점이 바뀌는 지점만 체크해가지고 계산하면은 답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그림이 시험장에서 막 헷갈리기 때문에 그림을 댈 수 있는 한 좀 정확하게 그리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야지 좀 안 헷갈리거든요. 이렇게만 하면은 문제는 쉽게 풀 수 있습니다.